네, I have a dream. 네, 저의 꿈은 저는 진짜 전 세계 사람들이 좋아하는 일, 그리고 잘하는 일, 이런 거를 하면서 신나게 놀고 깊이 있게 놀고 대담하게 진짜 자기 용기 있게 살고, 네, 그리고 자기다운 참모습을 이렇게 발견하고, 네, 물질적 이런 부유함뿐만이 아닌 훨씬 더 행복하고 즐거운 일이 가득하다라는 것을 깨닫고 그렇게 살 수 있으면 좋겠어요. 정말 자기가 좋아하고 잘하는 일에만 집중하지만 모든 사람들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사람들에게 기본적인 양질의 수준의 교육과 의료 서비스 이런 것들이 제공되는 어떤 그런 사회 기반이 갖춰져 있고, 그러면서 사람들은 자기가 좋아하고 잘하는 일 계속 그것만 반복해서 하고 진정한 자아성찰 이런 거를 하면서 불평등 이런 것들이 훨씬 더 없어지고 진정한 행복의 의미 안에서 우리가 평등한 사회가 구현되는 그런 사회를 한번 만들도록 하는 게 저의 꿈이에요. 네. 지금 제가 하고 있는 모든 일들은 그거를 향한 방향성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렇게 이렇게 저렇게 난잡한 것 같지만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저는 뚜렷한 그런 방향성을 가지고 일을 하고 있고 그런 행복하고 평등한 사회, 그런 사회를 만드는 게 저희 꿈입니다. 네, 감사합니다.